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9월 13일 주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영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8장 찬송하겠습니다. 408장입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408장 1절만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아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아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성경 말씀은 신약 마태복음 5장 37절 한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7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말에 대한 유명한 금언 중에 아 다르고 어 다르다 그런 말이 있지요. 그리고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 그런 말도 있고요. 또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그런 말에 대한 금언들이 참 많습니다. 이 모두가 말의 중요함과 비중이 얼마나 또 큰지, 그리고 말을 함에 있어서 얼마나 신중해야 하는지 조심해야 하는지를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금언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옛 현인들은 이렇게도 말의 중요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건만 최근에 자신이 내뱉은 말 때문에 곤혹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여럿 눈에 띕니다. 제 눈에 띄는 사람은 단연 으뜸은 조국 씨와 또 추미애 장관입니다. 조국 전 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되었을 때부터 자신과 그리고 가족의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되었을 때에 그는 처음에는 이 의혹에 대하여 인사청문회 때 소상히 밝히겠다, 다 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의혹에 대해서는 검찰 조사에서 다 성실히 밝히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는 법정에서 적극적으로 소명하고 모든 것을 다 밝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니만 최근에 재판을 하는 가운데에서는 형사소송법 148조를 따르겠습니다. 이 말만 303번 그렇게 반복을 했다는 거예요. 이 형사소송법 148조는 묵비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 잘하던 이분이, 그리고 말하기 좋아하던 이분이 왜 이렇게 아무 말 하지 않는 묵비권을 행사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다 우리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앞서 자기가 청문회 때 쏟아놓았던 자신의 말, 그리고 국회에서 쏟아놓았던 자기의 모든 말들이 위증죄로 처벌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일단 그 회피하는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최근에 또 현재의 법무부 장관이라 할 수 있는 추미애 장관은 또 어떻습니까? 아들의 군 휴가 의혹이 일파만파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처음에는 아들의 이 휴가에 개입한 사실이 전혀 없다 호언장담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보좌관이 왜 그런 사적인 전화를 하겠느냐, 또 소설 쓰시네 라고 거침없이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실들이 거짓 해명으로 드러나면서 이 모든 했던 말들은 부메랑이 되어 눈덩이처럼 그렇게 돌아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간에는 조적조다, 조국의 적은 조국이다, 또 추적추다, 추미애의 적은 추미애다, 그런 말들이 떠돌고 있는 것이죠. 이 모두가 말의 결과를 숙고하지 아니한 채, 그리고 말에 대한 책임을 깊이 통감하지 아니하고 말을 너무 쉽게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한 무서운 그런 책임으로 이게 돌아오고 있다는 거죠. 말을 너무 안일하게 내뱉는 것 때문에 그들이 이렇게 곤혹스러운 지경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찌 이 두 사람의 문제이겠습니까? 요즘 사람들이 말을 함에 있어서 너무 쉽게 말을 한다는 거죠. 가령 이런 식입니다. 만일 내 말이 사실이 아니면 손에 장을 지지거나 사퇴하겠다. 혹은 전 재산을 내가 내놓겠다. 혹은 내가 목숨을 걸겠다. 이렇게 자신의 직위라든지 재산이라든지 심지어 목숨까지 걸겠다고 이런 엄청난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우선 생각해보면 너무나도 억울하다는 표현이겠죠. 그만큼 결백하고 나는 억울하다, 그것을 그렇게 표현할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들이 그 말과는 달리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드러난 다음에 자기의 자리를, 재산을, 그리고 목숨을 실제로 내놓은 사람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재산이나 목숨까지 걸면서 말하는 이유는 억울해서, 결백해서, 재산이 대수롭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저 말을 가볍게 여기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말에 대한 책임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서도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뻔뻔스럽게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은 행동과 더불어 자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말은 곧 약속이고, 말은 곧 책임이며, 말은 곧 신용입니다. 말에는 틀림없이 책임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헛말하지 않습니다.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33절부터 우리 예수님은 맹세에 대한 교훈을 하시면서 37절 읽었던 한 절은 너희 말은 이렇게 하면서 말에 대한 금언을 하고 계신 것이죠. 하늘에나 땅으로나 그리고 예루살렘으로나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우리 예수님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을 너무 쉽게 내뱉지 말라는 겁니다. 남의 일이라고 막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을 조심, 신중, 그리고 지키지 못할 말은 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예 할 때는 예라고 말을 하고 아니요 할 때는 아니요 라고 말만 하여라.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다 어떻게 해요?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단호하십니다. 지나친 말은 악하다. 악한 데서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9절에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말과 우리의 혀를, 우리의 입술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말씀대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켜주소서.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엉터리 같은 말, 그리고 또 새털처럼 깃털처럼 가벼운 말잔치로 자기의 미련함을 선전하거나 주위 사람을 혼란에 빠뜨리는 그런 어리석은 심령이 되지 아니하고 서로 위로하고 축복하고 따뜻한 사랑의 말로 세상을 새롭게 밝히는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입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혀를 하나님 지켜주셔서 또 우리의 입술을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어리석고 미련한 말장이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영혼들에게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복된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을 해치는 무기가 되지 않도록 다른 사람을 살리는 축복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배당에 나가서 마음 다하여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없사오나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족들이 새 힘 얻고 위로함을 얻는 그런 귀한 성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곤고함 중에 있는 성도들, 그리고 각자의 처소에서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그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지키시고 또 은혜의 도구로 우리의 입술이 찬양의 도구로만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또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예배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흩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 가정들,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돕고 섬기는 지교회와 또 해외 선교사님들, 그리고 자녀 교육자들을 위해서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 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